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의 적응을 돕던 이십 대 러시아 여성이 북한군에게 집단 성폭행을 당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참전을 위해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 파병된 북한군 병사 다섯 명이 러시아 현지 대학생을 집단 강간한 혐의로 붙잡혔다고 전했다. 피해자로 추정되는 보도에 따르면 피해자는 러시아 민족 우호대학 알유디엔에 다니는 이십팔 세 대학생으로 러시아 주둔 북한군이 현지 적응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했다가 이 같은 일을 당했다. 해당 프로그램은 러시아 국방부와 알유디엔 언어학부가 북한군의 언어와 문화, 일상적 생활 적응을 위해 시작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 전투 지역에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쿠르스크 지역의 크롬스키 비키 마을에 방문했다. 그녀는 이곳에서 밤에 마흔다섯 명의 북한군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질식하는 듯한 느낌을 받고 깨어났다고 밝힌 그녀는 한국어를 사용하는 성폭행범들이 입에 테이프를 붙이고 손을 묶은 뒤 옷을 벗긴 뒤 구타하고 성폭행하기 시작했다며 괴롭힘과 모욕적인 언사가 동반됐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이어 네 명에서 다섯 명의 군인에게 차례로 성폭행을 당했다며 군인들의 외모가 비슷해 정확한 숫자를 알 수 없었다고 말했다. 두 시간 동안 성폭행 당한 그녀는 군인들이 술을 찾는 틈을 타 가까스로 탈출한 것으로 전해졌다.